안녕하세요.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는 마음이 따뜻한 상담자 윤영애입니다. 오늘은 주변의 친구가 정말 힘들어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고 계세요? 친구를 만나서 술을 마시기도 하고 차를 마시기도 하고 친구의 힘든 이야기를 들어주기도 하고 그 이야기에 함께 공감하고 함께 마음을 나누는 일들을 하죠. 그런데 우리가 이야기를 나눌 때보다 제가 이번에 힘들어하는 친구를 위해서 편지를 쓰면서 내 마음속에서 내가 그 친구를 얼마나 좋아하는지, 그리고 그 내 마음속에 있는 정말 속 깊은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아, 이렇게 편지를 쓰는 것도 참 좋은 방법이구나. 근데 이번에 편지를 쓰면서 여러 가지 내 마음을 돌아보는 시간이 되기도 하고, 그리고 정말로 내 마음속에 있는 내 진심을 친구에게 전할 수 있는 시간이 있어서 아, 이 편지를 쓸 수 있는 방법이 진짜 좋아하는 친구가 힘들어한다면 참 좋은 방법이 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함께 좀 나누어 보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최근에 제 친구가 힘들어 했었던 건 그 경제적인 여건을 단순히 남편에게 의지하지 않고 혼자 돈 벌면서 그 친구가 겪어야 했던 어떤 힘겨움들, 여러 가지 힘겨움이 겹쳐졌을 때 그 친구가 정말 죽고 싶어 했었던 날들도 있었고, 그러면서도 또다시 살아내려고 했고 또 애쓰고 노력하는 모습들을 많이 봤어요. 몇 년 동안 그 친구를 지켜보면서 제가 인간적으로 정말 존경하는, 정말 인간적으로 존경심이 생기는 그런 친구였습니다. 그러다가 보니까 그 친구가 존경을 받을 만큼 실력과 능력을 갖추고 있기도 했고 또 성격도 워낙 털털하고 좋았던 친구예요. 그래서 그런지 주변에서 늘 질투하는 사람도 많고 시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러다가 보면 다른 힘겨움들이 또 겹쳐지기도 하고, 그래서 또 어떨 때는 아, 참 살기 힘들다 이런 느낌이 들 때가 많았는데요. 제가 이번에 그 친구를 통해서 다시 친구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되면서 나 자신에 대해서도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시간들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최근에 저 같은 경우에는 나는 나 자신을 돕고 있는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나 자신에 대해서 나는 무엇을 하고 있는지, 그런 마음들을 생각해 볼 때 내 친구의 어떤 상태들이 내 마음을 울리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고민은 다르지만 마음을 한번 전해보자, 그런 마음으로 편지를 쓰게 됐던 건데요. 너무 힘겹게 사는 어떤 부분들이 있었어요. 제가 볼 때는 정말 산다는 게 넌더리가 난다. 그리고 인간적인 어떤 기대를 누구한테 할 수도 없을 것 같다. 앞으로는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나의 한 부분을 죽여야 될 만큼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그 친구를 보면서 나는 이런 친구가 있어서 세상에 둘도 없는 복받은 사람이구나. 그래서 그런 친구를 옆에서 볼 수 있어서 난 너무 감사하다. 그리고 내 친구 같은 경우는 아무리 힘들어도 또 툭툭 털고 이 정도야 뭐 하고 털어버리면서 다시 힘들지만 열심히 사는 그런 친구가 있다라는 사실이 너무 감사한 거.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건 결국은 들어주고 알아주고 함께하는 정도밖에 안 되지만 내 친구가 살아보려고 얼마나 노력하고 있는지, 그런 것들이 얼마나 떳떳하고 자랑스러운지, 그 친구가 옆에 있다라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지, 그리고 그 친구에게 내가 해주고 싶었던 이야기는 인생은 결국은 나를 알아가고 나를 지켜가고 그리고 나를 이루어가는 거라고, 그렇게 봤을 때 그런 어떤 인식이 생길 수 있도록 몸으로 지혜를 쌓고 있는 당신, 그대가 있어서 참 감사하다라는 말을 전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최근에 제가 생각했던 것들을 같이 또 이야기를 하게 됐는데, 나는 나를 돕고 있구나. 예슴은 나를 위한 필요한 과정이고, 그리고 외로움도 어떤 부분은 내가 겪어야 할 내 몫이구나. 혼자 할 수밖에 없었다면 이제는 내 몫으로 받아들이자. 그리고 충실히 나를 위해서 한번 살아보자. 좋아하는 나의 아이들이 갈 길을 먼저 닦아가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우리가 내면이 성장하고 발전하고 있다라는 사실이 우리는 우리 자신을 돕고 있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 자신을 이루어가고 있는 것이라고, 나를 이루어가고 있는 것이라고 말하고 싶었고요. 그리고 그 친구는 충분히 그러고 있었기 때문에 그 친구에게 정말 위로가 되기를 원했습니다.
제 친구한테 했는 말 중에 또 하나는, 우리가 60이 될 때까지 누가 진짜 자기로 살아내고 있는지, 정말 자기로 살아가는지 앞뒤를 다투어 가다 보면 정말 어떤 모습으로 서 있게 될지 궁금하지 않냐? 이런 이야기들을 하게 됐는데요. 제 친구도 지금 상담을 하고 있는 친구고 저도 상담을 하고 있다 보니까 서로 어떤 상징의 언어들을 이해를 하고, 그리고 우리가 만나고 있는 내담자들의 고통을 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함께 힘들어하는 거를 공감해주고 있다는 거, 그리고 나 자신을 수련해 가면서 나를 비워가면서 나를 돕는 사람으로서 내담자들을 만나고 있다라는 사실이 얼마나 감사한지, 우리 한번 그냥 살아보자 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그런 이야기가 내 친구에게는 친구의 마음으로 충분히 아마 받아들여졌을 겁니다. 제가 정말 몇 년 만에 쓴 편지인지 모르겠는데요. 그 편지를 쓰면서 내 친구를 내가 얼마나 좋아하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됐고요. 그리고 내 마음에서 내 친구가 차지하는 어떤 비중이라고 할까요? 아, 내가 정말 친구를 좋아하고 정말 사랑하고 있구나. 내가 정말 온몸으로 내 친구를 좋아하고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런 것들을 친구에게 전하고 싶었고, 그 친구에게 내 마음을 온전히 전하면서 그 친구가 정말 위로가 되었기를, 그리고 정말 살아가는데 힘이 되었기를, 그리고 정말 용기 있게 살아가고 있는 내 친구가 저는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어떤 기회를 가져보면 어떨까요? 정말 좋아하는 친구들이 있으시죠? 사랑하는 친구에게 마음의 편지를 한번 써보면 어떨까요? 나를 돌아보는 시간이기도 하고 내가 진짜 좋아하는 친구에게 위로가 되는 시간이 될 거예요. 한번 시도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건강한 한 주 보내시고요. 힘내세요. 감사합니다.